안녕하세요, 갈티입니다. 오랜만에 꽁사육장에 들어왔습니다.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덥죠. TV에 연일 방송을 때리고 있죠. 온열 환자가 많이 발생한다고 주의하시라고 이렇게 안내 문자도 오고 방송에도 많이 나오죠. 제 주위에도 한낮에 일을 하다가 본인도 모르게 픽 쓰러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. 그래서 부랴부랴 병원에 가신 분도 있는데, 여러분들 이만큼 덥다 그러니까 TV에 날씨 정보를 말씀해 주잖아요. 거기에 31도, 32도 이렇게 말씀을 하잖아요. 그것만 믿으시면 안 돼요. 실제 32도라 할지라도 야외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한 5도 정도는 플러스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보통 32도라 하면 체감 온도는 한 37도, 38도 정도 되니까요. 여러분 야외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만큼 더울 때는 한 12시에서 최소한 2시까지는 작업을 중지하시고 그 이후에 작업을 하시되 물을 가급적 많이 드시고, 물을 먹기 싫다 그러면 이온 음료, 이온 음료도 먹기 싫다라면 이렇게 포도당이라고 알약 같은 게 있어요. 그거를 하나씩 먹으면 어느 정도 회복이 됩니다. 그래서 농장을 일하시는 분들은 이런 경우가 많죠. 지금 이때쯤 아로니아나 다른 작물 이런 거 수확할 때가 되니까 시간이 애매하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 따야 된다는 욕심하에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막 따십니다. 그러다 쓰러지십니다. 그리고 TV에 가장 지금 문제가 되는 게 고추 수확 시기잖아요. 그래서 어르신들이 한낮에 고추를 따신다고 가시다가 쓰러지셔서 잘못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. 나도 모르게 쓰러집니다. 열사병 같은 경우는요. 다행스럽게 저희 꽁 사육장 안에는 특별한 문제는 없네요. 지난 2주 정도 전에 합사를 시켰는데 합사된 녀석도 잘 크고 있고요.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. 근데 저쪽에 구석에 있는 녀석들 보이죠? 요 녀석 한 마리 두 마리 요렇게. 얘들은 장애가 있어요. 장애가 있어서 쉽게 움직이지를 못해요. 그래서 쟤들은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. 걷는 게 좀 굉장히 불편해 보이죠? 보세요.
여기 앞에 있는 녀석 있죠. 저 앞에 있는 녀석하고 걷는 게 굉장히 불편하죠. 다리가 이렇게 닭 같은 경우를 쩍벌이라고 하죠. 꿩 역시 쩍벌이가 있습니다. 얘들은 그래도 세상에 태어나서 세상 빛을 어느 정도 본 쩍벌이 중에서도 건강한 녀석들입니다. 대부분 쩍벌이들은 태어나서 생후 한 열흘 전에 대부분 죽는데 얘들은 그래도 생존을 했는데 보기는 좀 안타깝죠. 그리고 태어났을 때부터 이렇게 저렇게 장애가 있는 녀석이 있는 반면에 육추 기간에 있잖아요. 좁은 공간에서 육추를 하다 보면 서로 밟히고 치이고 하다 보면 장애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아마도 첫 번째가 가장 큰 이유였고요. 두 번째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육추하실 때 좁은 공간에서 육추를 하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. 그거 좀 주의하시면 뭐 육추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. 지금 저희 꽁사 옆에는 그레이하운드 순놈이 있는데요. 굉장히 많이 짖죠. 저 녀석이 저렇게 발광을 하는 이유는 저희 농장 옆에 분명히 고라니나 멧돼지가 내려왔다는 증거입니다. 예전에 멧돼지도 봤는데 여러분 멧돼지 본 적 있습니까? 멧돼지 정말 무섭습니다. 웬만해서 한 마리씩 안 다녀요. 한 두세 마리씩 뭉쳐 다니고 덩치도 굉장히 크거든요. 멧돼지는 정말 무섭고요. 그나마 고라니 같은 경우는 별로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멧돼지가 뭐 농장 안에 한번 들어와 버리면요, 초토화 됩니다. 초토화. 나무 다 파서 뿌리 막 해치고 이래서 많이 죽는데 그나마 저 녀석 그레이하운드가 있고 그 이후로는 뭐 멧돼지가 들어오지 않아서 큰 피해는 없습니다. 어쨌건 영상을 찍고 있는데 굉장히 시끄럽죠. 저렇게 짖는 이유는 무언가가 침입을 했다 라는 겁니다. 요 앞에 보이는 녀석들도 2주 전에 합사를 했는데 잘 먹고 잘 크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제가 지난 영상에 찍으면서 제 목표는 요 꽁사육장이 한 8평 정도 되는데 여기 한 50마리 정도는 채워 넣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내비쳤는데요. 제 계획대로라면 아마도 50마리는 조금 더 채울 것 같아요. 지금 합사해서 요 작은 녀석들도 있는 반면에 지금 저희 집에서 어린 녀석도 마지막으로 부화해서 어린 녀석을 육추하는 녀석도 있거든요. 그 녀석들까지 어느 정도 크면 한 50마리에서 한 60마리 정도 목표치가 달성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꽁 안경을 씌워 놓은 중에서 장끼들 많이 보이시죠? 여기도 있고, 올 겨울 되면 저 위에도 있죠. 올 겨울 되면 저 장끼는 한 3마리 정도만 남겨놓고 대부분 잡아 먹을 겁니다. 어떤 분들은 뭐 키워서 방사를 해라, 자연 방사를 하라는데, 제가 그렇게까지는 못하고요. 꽁고기를 좋아하시는 가족도 있고 지인분들이 있기 때문에 잡아서 뭐 지인분들도 좀 드리고 저희도 먹고 이럴 겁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왔는데, 아이고, 저 녀석이 너무 시끄럽네요. 밖에 한번 나가봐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저희 꽁이 잘 지내는 걸 한번 보여드릴 거요. 얼른 나가서 뭐가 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갈티였습니다.